안녕하세요. 옥중서신 이십삼 편 다 들으시고 마음들이 다 아프셨죠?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파서 어, 주님께 기도하는데 이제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분을 약한 주사파 영들, 마귀의 졸개들, 그들이 지금 감옥에 전광훈 목사님을 가둬놓고 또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던 자들은 자기들 이렇게 살 길을 찾아서 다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예수님을 또 생각하게 됩니다. 예, 한국교회가 예수님을 감옥에 가둬놓고 주의 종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탑쌓기 교회로 온 것이지요. 끝내는 또 예수님을 또 일반 잡신하고 똑같은 존재로 또 여기고 뭐 엄청난 이렇게 죄를 범한 것입니다. 뭐 다른 분들 뭐 한국에 전쟁 난다 이렇게 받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 정도로 하나님이 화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많은 부분 또 다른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도 다른 부분으로 그것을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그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전광훈 목사님을 앞서 세운 자라고 하셨는데 전광훈 목사님 말을 듣지 않으면 한국은 혹독한 매우 고, 매운 고추 같은 추운 연단이 있, 있을 것도 알아야 된다. 이 말씀도 하셨는데 제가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보시고 앞으로 되어질 일도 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그런 것을 다 예상하시고 모든 계획을 짜시고 여태 애국 운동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옆에 있었던 분들도 그것조차도 어, 모르, 모르고 자기들 살 길로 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참 몰라도 저렇게 모를까. 그러니까 제삼자로서 이렇게 어, 기도하는 자로서 이렇게 마음이 아픈데 본인 전광훈 목사님은 얼마나 그 마음이 찢어질까, 아프실까.
같이 이렇게 있던 분들이 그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그러니까 예수님도 주의 종들이 그렇게 마음을 알아줘야 되는데, 그 주의 종들도 자기 마음대로 온 것입니다. 무슨 기업을 운영하는 것처럼. 또 다른 막대기가 대기 중이다. 또 다른 연단의 막대기가 대기 중이다. 어떤 막대기가 예비됐을까? 그것은 불보듯 뻔한 것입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주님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 전광훈 목사님 몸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주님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버지 한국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옥 안이 많이 추운가 봅니다. 몸이 많이 안 좋으신가 봅니다. 아버지 한국 좀 살려주십시오. 주님 전광훈 목사님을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고를 치료하여 주옵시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 이 땅을 향하여 울부짖는 자들이 되어라. 이 땅을 향하여 울부짖는 자들이 되어라. 전광훈 목사는 나의 뜻을 알기를 애쓰고 힘쓴 자이다. 이 한국을 바로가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아들을 통해 내가 외치게 한 것이다. 한국 교회는 나의 뜻을 거부했고 외면했고 너희들의 발로 나를 걷어찬 회개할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해서 내가 전광훈 목사를 앞서 나가게 한 것이다. 내가 전광훈 목사를 통하여 이 한국이 회복되기를 원했으며 내가 한국에 불어 닥칠 환난을 막기 위하여 그를 성벽으로 사용한 것이다. 나는 전광훈 목사를 통하여 나의 뜻이 이 한국에 나의 뜻대로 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다. 이 한국에 불어 닥친 어려움은 나의 뜻을 거스린 죄악으로 어지러운 나라로 되어가는 것이다. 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 한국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
전에 주님께서 한국이 나의 뜻을 끝내 거스린다면 한국 또한 어둠의 세력이 진을 치는 각종 요소 요소의 판을 칠 것이다. 나라 전체가 피폐해지고 어두워지고 노쇠해지고 쇠퇴하고 몰락한다. 이렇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전광훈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잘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해하려고 하는 자들이 많지요. 또 주의 종들도 분별을 못해서 엉뚱한 소리 하는 자들도 많고 그들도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예수님을 어디 차디찬 골방에 감옥에 가둬놓은 것은 아닌지 그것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너희들을 깨우고 일어서게 아니하였으면 한국은 붉은 용의 나라 국가가 되어서 눈물을 뿌리는 국가가 되었을 것이다. 제가 문재인에 대해서 기도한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문재인 그자는 내가 너희들을 향하여 채찍의 막대기로 사용하는 자며 악한 도구로 이 땅에 깨어있게 하기 위한 악의 도구로 쓰임받는 나의 뜻을 멀리한 자들에게 돌이키게 하기 위한 악한 도구로 쓰임받는 채찍의 막대기다. 제가 이 기도를 하면서 절실하게 깨달은 것은 교회들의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밖에 없구나. 회개해야 한국이 사는구나. 매를 더 맞고 갈 건지 그나마 순탄하게 갈 건지 다 우리에게, 교회들에게 달렸구나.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보하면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많은 분들 더 중보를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